오늘은 원래 신혼여행 출발하는 날인데요. 그런데 신혼여행을 가지 않고 지금 저는 언니 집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이틀 전 새벽에 항공사에서 갑자기 비행기를 이틀 뒤로 시간 바뀌었다고 통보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신혼여행이 출발 이틀 전에 밀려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조카를 보기 위해서 언니 집에 왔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은 신혼여행 디데이였지만 디데이 디 이 일이 되어버렸어요.
여보, 나 귀찮아.
응? 오! <laughs> 김난다. 괜찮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신혼여행을 갑니다. 으악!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결국 엄청 넓은 자리지만 오빠랑 떨어진 자리. 과연 옆엔 누가 올 것인가? 저희는 지금 런던 공항에 와 있어요.
하는 거 할래.
예, 아이슬란드 도착. 드디어 호텔 도착. 와우. 한국에서 잔뜩 싸온 식량. 여기 일단 대충 정리를 했어요. 일단 피곤하니까 얼른 잠을 청해야겠어요. 지금 새벽 네 시입니다. 오, 아이슬란드 첫 번째 날. 화이트 크리스마스. 한낮인데 되게 저녁처럼 생긴 풍경이네.
Because sorry, I think I lost my I lost my wallet, so is it possible for you to check it?
아, 거의 부산 해운대 저리 가라. 아, 눈산.
Uh, Okay, so I have to email. Uh, use the email when I book your business. So can I? Uh, so can I just use the email like uh when I book you, there's an email coming.
우와.
여기보다
이건 너무 추워.
네. 그거 확인해야 될 것 같아.
무슨 여덟 시쯤 된 것 같다. 오후 네 시인데.
네.
지금 되게 크리스마스 마을에 와 있는 것 같아.
안 주시네.
아, 그런가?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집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 이렇게 길이 레인보우로 돼 있는 거야?
어, 그래서 Rainbow Street.
추워가지고 찍을 수가 없겠어. 추워. 거리가 진짜 예쁘다.
크리스마스. 우리 일단 이거 오로라 거지 한번 갈까?
그러자. 아, 멋있어. 아이슬란드 일 일차 리뷰.
첫 번째, 지갑 잃어버림.
아.
두 번째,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연 식당이 없음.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입고 나갔다가 추워 죽을 뻔함. 세 번째, 아이슬란드가 건물이 다 엄청 예쁘고 뭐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엄청 엄청 신기했음. 네 번째, 마트에서 삭힌 상어를 샀는데 사람이 먹을 게 못됨. 한 입씩 먹고 쓰레기통 찾아서 다 버렸음. 일 일차 리뷰 끝! 그. 짜란.
여기는 해맞입니다.
밤새 쌓인 눈밟기. 뽀득 뽀득. 놀랍게도 아침 아홉 시가 돼가는 시간. 하루 종일 밤인 나라다, 여긴.
길 한번 찾아보고.
오, 오, 눈보라. 창밖을 눈보라, 창밖을 눈보라, 흰 눈이 눈보라.
볼게요.
바람을 마주보고 가는 것 같아.
바람아 안녕, 우리 마주보지 않을래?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바람이 잘 안 불. 있는 거 보세요. 진짜 폭포파인다. 폭포에서는. 하나, 둘, 셋. 여기 내가 다 처음 있는 거야. 내 발자국이 처음이야. 이거 내 발자국밖에 안 보여.
영화 나가란다.
앞으로 못 가. 드디어 낮이 된 아이슬란드. 날이, 오, 하늘이 너무 예쁜데?
우와.
그림 같은. 저희는 이제 Sky Lagoon에 가요. Sky Lagoon은 온천이래요. 예!
예. 저기도 뭐 있다. 오른쪽에.
어, 뭐지?
아,
저기 한번, 저기 한번 가- 도전하러 갔다가 포기하고 돌아왔어. 다시 한번 가볼까?
어. 잘 나와?
아마도. 어, 여보 여기 앉을 수 있어.
어, 의자처럼 돼 있어?
어. 오빠도 이쪽으로 와. 여기 앉을 수 있어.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멋있어, 오빠. 저쪽에 하늘도 진짜 멋있어.
오.
어.
이곳은 아이슬란드. 바람이 엄청 불지요. 우와.
우와.
뭐라고?
저기로 가볼까?
소띠아띠가 찌- 어 뭐야, 진짜 가본다고? 해봐. 과연. 여보, 무리하지 말고 일로 와.
나 못 가, 나 못 가, 나 못 가.
내가 가드림.
나 절대 못 가.
내가 해줄게. 가, 가.
저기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장난 아니야.
내가 가볼게.
가봐. 과연. 오, 오, <laughs> 폭포 속으로 사라지는 줄? 더 가야지, 여보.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곳은 아비규환. 아, 근데 바람이 이게 안 나오네.
아, 완전. 더워.
뭐다?
완전 뿌예. 여기 몇 도일까? 녹고 있나요?
피부 좋아지겠지?
제발. 마지막 스텝.
짠.
짠.
오, 맛있다.
음, 맛있다. 이제 다시 그 지옥 같은 길을 뚫, 뚫고 가야 되죠.
어, 이제
아, 저 밖으로 나왔어요. 밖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한쪽에 바가 있어요. 오, 사람들이 다 음료 하나씩 들고 하고 있어요. 완전 갬성 최고. 오. 어, 여자 거 같은데?
뭔 거 같아?
수영복 같지 않아?
얼굴에 쓰는 거 같은데? 이거
아, 근데 진짜 웃겼다. 이거 줍자마자 바로 옆에서
철 철
어, 완전 딥 키스하고 있어. 나 그래서 <laughs> 저분들 건가? 여러분, 여기 진짜 미친 듯이 춥고 미친 듯이 따뜻해요.
배경으로 찍. 이 감성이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끝. 어? 아, 이 눈보라를 뚫고 왔는데 가고 싶었던 식당이 오늘도 닫았어요. 바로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이죠. 이거 연말이라서 밥 한 번 먹기 쉽지가 않네요. 메뉴는 바로 티지아이였습니다.